자, 여러분. 드디어 올 것이 왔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 수많은 부동산 뉴스들이 쏟아졌지만 결국 연말을 장식하는 주인공은 역시나 강남입니다. 그냥 강남이 아닙니다. 올해 마지막 강남 로또라는 아주 무시무시한 타이틀을 달고 나온 녀석이죠. 바로 역삼동 역삼센트럴자이입니다. 여러분이 지금 이 영상을 클릭하신 이유 딱 하나 아닙니까? 그래서 이거 넣으면 진짜 십억 버는 거 맞아? 네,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단순 계산상으로는 맞습니다. 주변 시세랑 비교했을 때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기준으로 당첨만 되면 앉은 자리에서 십억 원. 어지간한 직장인 이십 년치 연봉을 한 방에 벌어가는 겁니다. 이러니 대한민국 전체가 들썩일 수밖에 없죠. 십이월 십오일 특별 공급을 시작으로 크리스마스 이브에 당첨자가 발표되는 그야말로 산타클로스의 선물 같은 이 기회, 과연 여러분의 것일까요? 본론 일 입지 분석 및 가치 증명. 왜 여기가 로또라고 불리는지 그 가치부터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죠. 부동산은 첫째도 입지, 둘째도 입지입니다. 역삼 센트럴자이는 수인 분당선 한티역과 이 호선 선릉역을 걸어서 이용할 수 있는 더블 역세권입니다. 강남 한복판에서 지하철 두 개를 끼고 있다는 건 말 다 한 거죠. 여기에 테헤란로 강남대로까지 끼고 있으니 직주근접의 끝판왕입니다. 하지만 진짜 핵심은 따로 있습니다. 바로 대한민국 사교육의 심장 대치동 학원가가 도보권이라는 겁니다. 도곡초, 역삼중, 단대부고 등 강남 팔 학군이 병풍처럼 둘러싸고 있죠. 대한민국에서 아이 키우는 부모라면 누구나 꿈꾸는 입지. 이 완벽한 입지의 신축 아파트가 분양가 상한제라는 강력한 규제 덕분에 주변 시세보다 십억이나 싸게 나온 겁니다. 이건 마치 명품관에서 샤넬 백을 반값 할인 행사하는 거나 다름없습니다. 본론 이 냉혹한 현실 진단. 그런데 말입니다. 여기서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. 제가 여러분께 뜬구름 잡는 희망 고문만 하려고 이 영상을 만든 게 아닙니다. 냉정하게 여러분의 통장을 들여다보셔야 합니다. 십억 로또 다 좋습니다. 그런데 그 로또를 사려면 입장료가 엄청나게 비쌉니다. 가장 인기가 많을 전용 팔십사 타입 분양가가 약 이십팔억 원입니다. 계약금이 무려 이십 퍼센트, 당장 현금으로 오억 육천만 원이 있어야 계약서에 도장이라도 찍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오천육백만 원이 아닙니다. 오억 육천입니다. 게다가 강남은 투기과열지구죠. 대출 규제가 그야말로 살인적입니다. 입주할 때까지 중도금, 잔금 치르려면 최소 현금 십오억 이상은 쥐고 있어야 안전하다는 계산이 나옵니다. 게다가 입주 후 이 년 실거주 의무까지 있습니다. 전세 줘서 잔금 치르는 갭투자가 원천 봉쇄되어 있다는 겁니다. 즉, 이번 청약은 진짜 현금 부자들만의 리그라는 불편한 진실을 마주하셔야 합니다. 결론 시장 전망 및 마무리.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쟁률은 어떨까요? 네, 폭발할 겁니다. 최근 반포 래미안 트리니원 이백칠십 대 일, 잠실 르엘 육백삼십일 대 일 보셨죠?
서울, 특히 강남의 신축에 대한 갈망은 식을 줄 모릅니다. 현금 동원력이 되는 전국의 자산가들이 이번 역삼센트럴자이에 통장을 던질 겁니다. 이번 청약 결과는 내년 이천이십육 년 강남 부동산 시장의 바로미터가 될 겁니다. 자, 정리합니다. 십이월 십오일 특별공급, 십육일 일 순위입니다. 만약 여러분이 나는 현금 십오억 정도는 문제없다 하시는 분이라면 이건 무조건 잡아야 할 기회입니다. 하지만 그게 아니라면 이번 청약을 통해 강남 불패 신화가 어떻게 이어지는지, 그리고 현금의 힘이 얼마나 무서운지 시장의 흐름을 공부하는 계기로 삼으셔야 합니다. 시장은 냉정합니다. 준비된 자에게만 기회가 오죠. 여러분이 그 기회를 잡을 수 있도록 제가 가장 빠르고 정확한 정보를 계속해서 떠먹여 드리겠습니다. 그러려면 뭘 해야 할까요? 네, 지금 바로 구독 버튼 누르셔야겠죠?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